샤코 너무 싫고.
와, 레벨 사백사십사, 사백, 사백육십육이야.
아,
밥만 먹고 롤 하나 보지. 완전 진원인데.
누구? 누구? 아, 예. 예.
<laughs> 이
어? 오라클 좋아. 이기겠다는 마인드.
아, 박스. 어, 왜 이렇게 덥지?
부셔줘! 오케이!
막판이니까 빡세네.
튀어!
혹시 먹어야 돼.
나이스.
뭐야?
어, 너무 아파.
뭐야?
막타 개꿀?
어, 야, 여기 그거 있을 텐데. 없네.
여기 묘목.
어, 뭐야?
오, 야, 존나 아파.
아!
어, 뭐야!
뭐야, 왜 그래?
아, 쟤 왜 갑자기 뒷무빙 치냐? 빡치네.
아몰랑.
아, 몰랑.
아니, 뭔 시시가 이래.
어, 와우.
다 죽어.
어,
저게 박스 있나 본데? 여기?
아, 이렇게, 아, 짜증나.
그러네.
렌가.
어, 씨, 왜 나한테 와?
아니, 모조리 아파.
뭐한다.
여기 있다.
아, 오라클 있지, 맞다.
나이스.
와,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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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아, 미친 박스.
가지마, 가지마.
자꾸.
아, 까비.
아, 이 씨.
어, 아지르가 배달해줬다.
뭐야.
어? 아, 실화인가?
만들어줬네.
뭐야, 얘는.
내려자.
렌가 극딜이네? 이러면 쉽지, 게임이.
나 중간에 마피아 게임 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죽는 사람은 너였다.
<laughs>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아, 펜타 가면 안 되겠다.
어흥.
피즈 오인공 보여줌.
오케이.
아, 아지르 궁 없어.
못 보여줄 수 진원이 때문에 지는 거야.
리얼.
응?
맞다.
가짜 같은데?
어,
진짠가? 왜 저러고 있지?
박스 있잖아.
어, 박스 개 많아.
아.
세, 세 개 있어, 세 개.
뭐야 저거.
뭐야? 어, 진짜네.
여기, 이 새끼야.
오, 나이스.
자, 누가 진짜일까요?
이거다. 이거, 이거다.
어!
어, 뭐야, 안 맞았다고, 이걸?
이거 벌써
맞았는데 안 죽은 거네?
맞았네.
노래 부르면 돼. 노래 부르면 돼.
오케이.
노래해.
그래, 죽어야지.
응.
오? 아니?
잘한다, 쟤.
아!
암튼 진원이 탓임.
아, 까비.
어, 진짜 아까운데?
아, 미안.
큐더블유인가, 얘? 아, 이, 이더블유인가, 얘?
뭐가?
아, 미안.
특별 순서, 순서. 서, 어, 선마 순서.
이, 이 큐더블유 아니야?
E, Q, E, E, 이더블유인가, 이큐더블유인가?
나, 이큐 아니야? 나 잘 모르겠다, 피즈는.
이더블유로 간다.
응.
어.
응. 나 피자는 모르겠다.
님들 영역 떠, 영약 떨어짐.
아, 사올 걸 그랬다.
헐.
돈이 없었네.
아, 너무 영양 사올걸. 죽었다.
칼인데?
오, 쉣. 내가 먹음.
아이, 뭐 연막탄.
어, 너무 아픈데.
연마탄 투척.
그 웨이비냐? 왜 이렇게 아프냐?
어.
아저씨.
아, 터졌어.
쏘리, 쏘리.
뽁!
그거 노플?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다.
그거 노플 노공.
아니.
아.
까비.
뽁! 하고 한번 웃어주고 빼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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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가져온 거야?
삼십오 초. 어, 눈덩이 갤려 계속 먹고.
나 왜 옷시가 있냐?
달달하고.
나 죽을 것 같은데 곧.
이거 먹자.
와.
와우.
아, 까비? 어, 궁 뺐다.
죽을 것 같아서 먼저 죽어버리는 남자.
뭐야?
당연하지. 난 빠꾸 없어.
아니, 뭔.
딜 세다. 딜이라서.
어, 센데? 에이어 센네.
고백도 빠꾸 없이 했다가 차였지. <laughs> 존나 슬프다.
아, 눈덩이가 없다.
어, 이건 좀 아닌데?
까비?
아, 아,
나가라.
노래해.
오?
배리어.
뭐야?
에리어 뭐야? 쌉 쏘는 사람.
뛰어올 때?
나한테 붙어!
점프, 점프, 점프.
어,
아,
원래 야,
죽네. 그는 살리지 못했다고 한다.
어쩔 수 없지.
렌가 쩌래봤자 삼 킬이야, 근데.
나정 고정임.
<laughs> 드레이븐이 있으면 상자를 발견해도 부술 수가 없음.
아, 맞다. 오라클 가야 되는데 또 안 갔네.
내가 사갈게.
어?
아, 공포 걸렸어.
오, 나이스.
아, 근데 이기네?
나이스!
어.
다 봤다고?
아!
<laughs> 밀자, 밀자.
아, 이기는 게 더 슬프.
오잉?
아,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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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풀 써서 놨네.
플래시?
렌가 오자마자 반피.
이걸 풀 쓰네.
어?
아, 이거 안 막혀? 오, 뭐야?
안 막, 안 막히지, 안 막히지.
엄청이 안 막혀요.
오호.
사계 스킬이거든.
뭐야, 뭐야.
깜짝 등장.
발바람을 잘 안 해서. 아, 그만해.
가나연? 가나연? 가나연?
안해.
오.
오. 하나?
오, 살았어.
오.
가짜 죽여, 가짜 죽여.
페이크다, 저 페이크다.
나이스.
오케이.
와우.
어, 김모치.
떨어졌다.
저 정도면 병인데 저거.
그러니까.
유유히 살아나오는 그.
까비.
나는 죽음을 택한다.
그려 있다.
와, 사네, 이게.
아, 도와줘! 가비.
더블 폼이 개짧아!
아니, 씨.
어, 보여주나?
노래해, 노래해.
궁, 궁구, 궁구, 오케이.
그랬냐, 또? 설마?
어?
아니지, 아니지.
나가라.
이번엔 뚫어버렸다.
아, 뚫어버려야지, 이제.
얘가 킬을 많이 먹었네.
아들이가 좀 쳐.
뭐, 얘는, 얘는 왜 십 킬이야?
극딜 대 극딜이다.
야스오만 보면 지는 걘가?
나는 그냥 돌진해.
어, 뭐야. 두 명 있던 거 아닌가?
그것은 잔상입니다만.
어, 맞았다.
죽었다.
노노노노노. 영웅은 절대 죽지 않아.
어, 얘다.
오, 김모찌.
나이스. 일 절. 삼십오 초.
아, 이 새끼 마방 뭐야?
<laughs> 뭐냐?
어, 존나 아파.
죽창 뭐야? 왜? 꺼져.
여기 렌가? <laughs> 뭐야 얘.
병, 병인데? <laughs> 진짜 병인데?
똑같아서 그냥 죽었었다. 아, 씨.
점프하기 전에 존나 써버렸네.
어?
아, 뭐야.
아, Q 안 된대.
우리 한번 부를게.
빵.
방어막 썼다?
어? 떴다.
안 돼, 연막탄.
와, 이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병자, 병자 온다, 병자.
분명히 달려오는데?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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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니, 잠깐만. 점프해라. 아,
와, 그걸 덤비네.
어, 딜 하나도 없고.
도끼, 도끼로 딜해야 되는 도끼가 의미, 의미가 없다.
아,
난 잡아놨어.
오, 점심시간.
뭐야? 어.
아,
이게 오라클.
네. 들어와. 들어오던가.
응.
어?
오, 저거 살아.
<laughs> 어? 이걸 산다고?
어, 저걸 살아?
고수인데?
단단하긴 하네.
난 바로 죽으러 가나. 난 바로 집을 이렇게, 아, 뭐야. 집 이렇게 가나.
여기 있네.
<laughs>
이렇게 딱 하고 존나 튀면 됩니다.
육십삼 초? 뭐야, 뭐야. 워커 유성 들었나? 그래서 탱이, 탱이 안 되는구나.
뭐야, 뭐 끝났네, 혼자?
그럼 공허의 지팡이를 빨랑 올려야겠다.
아,
봤는데?
사람 딜인가?
죽창맨.
칼날비 쉣.
가라, 카서스. 보여줘, 카서스.
라쏘 올 때 써야 되는 게 낫지 않냐?
음.
아, 한 번만 봐준다.
좀 많이 봐주는 것 같다.
봐주지 좀 마봐.
<laughs>
한 번만 봐준다.
<laughs> 그 한 판이 언제까진데?
무자비하게 하라고.
오.
야, 초식이 한번 빼고 싶은데.
오, 뭐야?
마지막 같은 멘트였어. 가라, 알리스타. 오케이.
아, 샤코 박스 존나 많을 것 같거든.
음. 근데 이쪽만 안 가면 되지 않을까?
이거 초시계.
어?
우와!
야, 잠깐만.
아, 다 전멸 써.
오, 서, 서, 서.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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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엄마.
오, 야, 야, 야. 와우.
아지르 초시계.
어, 뭐해 죽었어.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루덴 터져 죽었나?
아지르를 먼저 잡자.
당연하지.
와, 저 새끼 데미지 왜 저래?
길 이상해.
어? 준하, 준하 다 빠짐. 쌉꿀. 일단 딜로 찍어 눌러야겠다.
넣어주나?
예?
들어갔다가 바로 박스 맞고 죽죠?
어, 기모. 아, 저 화난다, 이 정도면. 나한테 왜 그러냐?
와, 이 새끼.
어, 나.
음, 진짜 야스오만 보면 지는 개였다.
나는 그냥 맞아.
이다.
이래야 상남자지.
아니. 야, 야, 페이크다. 오. 어, 뭐야. 벌써? 아, 이거 치감이 없네. 나 말고.
야, 나무 기본 방어력이 백인데? 저 캐릭터인가?
응?
뭔가?
어, 존야 나왔다.
어. 존나 있어? 잠깐만.
아닌가?
와우.
돌았네.
대박.
아깝다.
응?
예.
뭐야, 안 찐다고?
쭉, 쭉.
아, 박스, 씨.
그러면 되냐?
없어.
오케이.
양념 지렸다.
와우. 씨씨 연계 지렸다.
나이스.
어, 이거 미니언 살려야 돼. 안 돼.
난 내가 미니언이야.
무슨 소리야.
야, 너 미니언 같아. 네, 일단 정신병 다 컷.
<laughs>
식이 있는 미니언이야. 나이스, 이- 이거 밀면 이득이다. 얄로우?
어, 오라클 끝남.
어, 끝났는데?
뭐라 아무도 없네?
박스에 깔기 전에 잡자.
여기 박스. 여기.
어우.
좀 아프지?
어? 이게 안 맞는다고?
까비.
이거.
어, 야, 마카이 온다. 야, 이걸 먹어?
하긴 상어가 나무를 먹진 않지.
여물을 먹지. 오,
어, 가나연? 가나연? 중나연?
전혀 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 아!
야, 탄탄하긴 한데.
들어가, 카스. 들어가. 들어가, 카스. 보여줘, 카스.
없어.
넌 할 수 있어.
아, 나
까비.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쭉 빼, 쭉 빼. 이거.
아, 너무 뻔했죠?
눈덩이다, 눈덩이.
앞에 미니언 없었으면 막았을 것 같은데.
시간 버티기. 어?
여기 있죠? 또,
미니언 제거.
얘네 한 세월 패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나?
어, 이거 빠졌다.
진짜네.
어, 빠짐.
아!
한
아휴. 아, 이거 홍구가 아직, 홍구가 아직 투코구나.
번만 봐줘.
한 번이 대체 몇 번이야, 너는?
한 번 임마, 한 번.
약간 무대 나오는데 하고 있다, 지금.
삼천육백 원 있어? 나 공원.
오.
뭐 있다.
아이고.
스틱, 나이스.
어, 마오카이 거.
어? 어?
뭐, 뭐 한다고?
아, 또 잘못 썼어.
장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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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막.
어, 나 저거, 나 저거 오거든?
까비. 아직, 아직, 아직 살았어?
먹었다.
아, 이걸 못 잡아!
아, 나왔다.
나이스.
오,
삼이거든? 잡으면 이길 것 같은데?
삼 대 삼이야, 삼 대 삼. 삼 대 삼이긴 한데, 피즈가, 피,
<laughs> 이 하나가
야, 한 명이 없다?
이거 맞으면 죽는다고요?
피자 피가 없다.
나이스.
오, 나이스. 뭐야. 와리가리.
오케이. 바로 퇴근해.
오케이. 나도 바로 퇴근해.
오케이, 집, 집타 한번 잡았고.
나는 약은 절대 안 해. 바로 퇴근해.
뽑을 수 있겠다.
아, 막아야 돼.
보여줘. 보여줘.
어.
너 이거 이 새끼, 이 새끼 방어력 없어. 방어력 있네? 까비.
<laughs> 뭐야?
아우, 졸라 단단해.
이게 방어력 없어. 방어력 없어.
방알 없어. 할 수 있어.
방어력 없어. 보여줘. 그냥 썰어버려. 그 이거지.
그렇지.
나이스. 야, 시가니까.
어, 온다, 온다, 온다.
이건 또 뭐지?
아, 미친 새끼.
오.
방어력 없어. 방어력 없어. 오케이, 이거지.
얘가 방어력 없긴 해, 지금 얘.
맞아. 여기 이 새끼야. 딱 걸렸지. 까비. 여기 이 새끼야.
오케이.
딱 걸렸지. 까비.
오케이. 이블린 점멸 뺐고. 뭐야, 이거.
어, 뭐, 저 짭총 포탑.
얘가 문제네.
아, 궁원?
귀엽네.
공지원 가능, 공지원 가능.
에이지로 노플.
아,
나이스.
아, 좀 죽어라.
맞다.
나는 억지기만 쳐, 난.
아,
오케이, 나이스. 얘기가 달라. 포템이 나왔다고.
까베.
예.
어, 이 새끼 라인 정리하는데?
안 죽는 거 봐.
얘 안 쳐.
아, 노티스트.
뭐야, 뭐야, 버그인가?
어, 뭐, 저건 두 개 안 들어갔다.
오호.
파이팅!
버그다.
파이팅! 파이팅! 아, 뭐야 이거?
파이팅! 우리 팀 파이팅!
울팀 뭐해?
에이.
어어어. 황제 사놨다, 황제.
아, 이거 Q 맞으면 죽겠는데?
어우, 애들.
야, 하나 깨줘.
Q, Q.
아, 안 될 것 같은데? 나 전화 있거든?
어어?
아, 이거, 이거 깨, 깨, 깨면 돼, 깨면 돼.
전야 뺀 걸로만 이득 보자.
아!
야, 이거 영혼 상태에서 쳐지냐? 아깝다.
안 돼, 안 돼. 스킬밖에 안 돼. 미니언 막고 있거든? 아, 씨. 아, 이거.
다 먹어놔야겠다.
오인공 보여줘.
야, 지금 오인공 성공시키는 얘밖에 없어.
축하해.
지금, 인정.
개고수임. 쓸 때마다 한 삼, 사인공 박던데.
아, 나 벌써 풀템이야. 나이스. 나이스.
어, 궁 쓰지 마.
이거다. 일로. 보여줘.
아, 이건 거리가 다 엄마.
왜? 보여줬어.
안 돼.
잘 봤다.
벌레 컷.
너의 그 마지막 허우적. 그브, 그브, 그브. 이건 그브다.
야, 그거만 잡아봐, 그거만 잡아봐.
여, 여기로 쭉 가, 쭉 가, 오른- 쭉 가, 쭉 가. 도망가, 도망가.
아이, 뭐가 있는 거야 여기?
에.
어,
아비.
까비.
오라클, 오라클 끝남.
나 오라클 반절 있음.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나 풀도핑. 어, 야, 그브도 거의 풀템인데?
야, 그죠?
야, 일단 얘 먼저 잡고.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얘는 풀템 탈람 좀 먹었다.
쟤 어차피 한 명밖에 안 보니까.
누가 이렇게 세니?
풀템이니까 씨에스 삼.
여기 새끼야. 딱 걸렸지. 빵.
궁.
오.
까비.
오, 좀 고순가.
오. 근데, 오.
뭐야, 이거.
아.
아, 속박 뭐야?
갑자기 벤시.
사냐? 어!
벤시, 존나 있다, 얘.
아, 아,
아직 너궁, 아직 너궁. 알아, 그브, 그브, 그브! 나이스. 야스오가?
이제 끝났다, 끝났다.
뭐지? 마오카이 어디 갔지?
내가 죽여버렸어.
난 피가 안 달아? 피가 달아본 적이 없지.
그냥 뛰면 이기는데?
이겼지? 아, 난, 난 시작했을 때부터 이긴 것 같았어, 난.
아주 그냥 <laughs> 허세가 그냥.
새가 몸에 배었구만.
그니까.
여기 이 새끼야. 딱 맞췄지. 까베.
오, 무빙 뭐야. 나이스.
됐어, 이제 부셔, 이제 부셔. 나는 안 빼. 나는 궁 쓰고 때려.